동자꽃은 석죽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 학명은 Lychnis cognata입니다. 높은 산지에서 높이 40에서 120cm로 자랍니다. 줄기에 털이 있고 마디가 뚜렷합니다. 잎은 마주나고 긴 타원형 또는 달걀 모양 타원형으로 털이 있으며 가장자리는 밋밋합니다. 꽃은 7월 초순에서 8월 하순에 주홍색으로 핍니다. 지름 4cm의 꽃이 줄기 끝과 잎겨드랑에서 나온 꽃자루에 한 개씩 달립니다. 꽃받침은 끝이 5개로 갈라지며 꽃잎은 수평으로 벌어지고 꽃잎은 2개로 갈라집니다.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 분포합니다.